리뷰하는 차마다 다 마음에 든다고 다 좋다고 하잖아.
아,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여러분 이거 시동 꺼져요.
그럼 나중, 나중에 있어요?
카빌리지의 신차랑 중고차랑 차랑차랑.
안녕하세요. 카빌리지의 오늘 신차 리뷰 코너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은 리지와 우리 <laughs> 매미들과 함께 굉장히 핫한 차량 오이공 아이도 아닌 오삼공 아이도 아닌 오삼공이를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저희가 이때까지 우리 독일 삼 사 하면은 저희가 벤츠 찍었죠? 아우디 찍었죠? 그랬는데 저희가 이 차량만은 못 찍었습니다. 이렇게 우리 BMW 협찬해주신 우리 코오롱 모터스 부천 지점에 어, 감사드립니다. 오삼공이 M 스포츠 패키지 전면부로 왔는데요. 사실 뭐 여기 전면 같은 경우에는 뭐 오삼공이라고 해서 특별히 뭐 많이 새롭게 달라진 점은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런데 정말 제가 와 라고 했던 거는 여러분, 여기 앞에 들어간 요 레이저 라이트거든요. 제가 듣기로는 요 레이저 라이트가 거의 경차 한 대 값이라고 들었거든요. 오삼공이에는 요 레이저 라이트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요렇게 지금 파란 색깔로 쭉 들어가면서 예전에 약간 U자 형태였다면 요새는 이제 좀 뭔가 이렇게 L자 형태로 딱딱딱딱 좀 각이 진 그런 모습을 보여주면서 훨씬 더 좀 많이 세련된 모습을 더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이 이제 M 스포츠 패키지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M 패키지 범퍼가 들어가고 있고요. 여기 보시면 뭔가 이렇게 빼꼼하게 뚫려 있지 않나요? 보통 차량이라면 요렇게 이제 그릴이나 요런 게 하단 그릴이 막혀 있고 위에 요렇게 센서가 투명하게 들어가는데 얘는 정말 정말 특이하게 이렇게 뿅하게 뚫려 있습니다. 이번에는 오삼공이 우리 M 스포츠 패키지가 들어간 차량의 옆면부, 측면부로 왔습니다. 딱히 우리 오 시리즈랑 그렇게 많이 달라진 건 없거든요. 그냥 제 눈에는 요거만 보입니다. BMW 하이브리드 빵! 약간 나 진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약간 요런 느낌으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가 뭔지 알아요?
기름과 전기를 충전해서 같이 가는 자동차입니다. 자, 이렇게 지금 우리 휠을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차량이 이제 M팩이 들어가면서 우리 십구 인치 휠로 업그레이드가 됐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사실 약간의 우리 꽃잎 같은 게 들어간 약간 이런 꽃잎 휠처럼 이런 식으로 들어가고 있는데, 요 M팩 패키지에는 요렇게 우리 요거 뭐죠? 맙소사. <laughs> 생각이 안 나. 뭐지? 차를 돌려서 반대쪽으로 왔는데요. 여기 보이시죠? 우리 바로 운전석 옆쪽 펜더에 있는 우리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량에 충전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여기를 이렇게 누르시면 자, 이렇게 지금 짠 하고 열리고 있는데, 이제 여기에다가 여러분들이 이제 전기 코드를 꽂으신 다음에 충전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이번에는 우리 오삼공이의 뒤쪽으로 왔습니다. 뭐, 요 뒤쪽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리자면, 저는 정말 이렇게 엘씨아이가 되기 전에 아, 뭔가 좀 심심하고 약간 조금 뭔가 이 퍼센트 부족한 게 있었는데, 새롭게 바뀐 엘씨아이 같은 경우는 어, 진짜 솔직히 되게 세련됐고 뭔가 이런 야수 같은 느낌도 나고 뭔가 굉장히 좀 트임이 확 보인다고 할까? 이번에는 우리 오삼공이에서 자랑을 하는 부분이죠. 트렁크를 공개를 할 건데, 어, 그, 어, 그 우리 독일의 모사에 나온 우리 하이브리드 차량은 요 트렁크 공간이 굉장히 작다라고 하더라고요. 자, 공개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오삼공이 같은 경우에는 트렁크 공간이 사백십 리터입니다. 이거 부천 지점에서 찍은 영상 같은데 트렁크 골프백 네 개 나온 거 평탄하진 않아요. 사실 저 이런 트렁크 처음 봤어요. 보세요. 그리고 이제 안쪽에는 이렇게 뭐야? 어? 아, 요렇게도 쓸 수 있고 이중으로 쓸 수 있네요. 자, 이번에는 제가 이렇게 오삼공이의 이 열로 들어왔는데요. 지금 보시는 차량에는 이제 그 일반 뭐 오이공아이나 여기 들어가는 가죽이 아닌 나파 가죽 시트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확실히 좀 뭔가 좀 약간 폭신폭신하다? 또 약간 이런 가죽 느낌이 좀 되게 부들부들하다. 약간 이런 느낌이 많이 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가운데를 보시면은 가죽턱이 굉장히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이건 왜 이럴까요?
그거 저거 공간을 나누는 거지. 싸우는 싸우지 말라고.
그리고 이제 옆에를 보시게 되면 우리 이제 하만카돈 스피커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가운데는 이렇게 우리 열선 시트와 충전 단자들이 이제 C타입으로 다 들어가고 있습니다. 천장 같은 경우에는 또 제가 좋아하는 이렇게 좀 블랙 헤드라이닝이 들어가고 있어서 훨씬 더 차가 좀 더 고급스러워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네요. 이번에는 저희가 오삼공이 우리 M스포츠 패키지 차량의 실내로 들어왔는데 저희 부천 지점에서 이렇게 차를 해주신 김종선 대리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자, 저희가 이렇게 지금 차량에 탑승을 해봤는데요. 지금 제가 궁금한 게 얘가 시동이 켜져 있는 거죠?
지금 시동이, 아, 이제 시동이 켜져 있는 겁니다.
그게 너무 조용해요. 기존의 내연기관 차량과 좀 달라진 부분 뭐가 있을까요?
레이저 라이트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소프트 클로징, 연비가 굉장히 좋다는 거.
그쵸.
십칠 점 오 일렉트릭 모드가 있고 여러분, 하이브리드 그리고 스포츠 모드가 있습니다. 일렉트릭부터 알려주시겠어요?
일렉트로닉 모드는 일반적으로 전기로만 갈 수 있는 모드고요.
네. 어, 네.
백사십 킬로미터까지 주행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하이브리드 모드는 백십 킬로미터까지 주행 가능하고요.
네. 네.
백, 하이브리드 모드를 눌렀을 때 백십 킬로미터 이상으로 달렸을 때는 내연기관으로.
그리고 스포츠 모드, 내가 생각하는 그 보통의 스포츠 모드일까요?
아, 일반 스포츠 모드는 한 번만 눌러주시면 되고요.
네.
거기에 엑스트라 부스터라는 모드가 들어가 있는데 그거는 두 번 눌러주시면 됩니다.
음.
아, 이걸 누르면 그 사십 마력 정도 뭔가 빵 튀어나가는?
어, 예, 맞습니다. 조금 더 다이나믹하게 세팅하는 그런 구동 방법입니다.
네. 대리님이 계신 그 모터스에서 영상을 봤는데 오삼공이랑 오삼공이를 드래그 했더라고요.
예, 예.
맞나요?
아, 예, 맞습니다.
누가 이겼죠?
오삼공이가 이겼습니다.
그게 이 엑스트라 부스트 때문인가?
어,
그거 해놓고 달리셨어요 혹시?
그거 제가 안 했는데?
자, 그리고 저는 또 궁금한 게 우리 밑에 굉장히 특이한 버튼이 있어요. 요 배터리 버튼이 있는데 요건 또 뭘까요?
네. 비엠더블유에만 있는 이 배터리 컨트롤 버튼입니다.
어.
이거를 누르시면 그 충전기를 꽂지 않아도 그 육십 킬로미터에서 칠십 킬로미터 달렸을 때 그 삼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하면 일 킬로미터 정도 충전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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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진짜 이거 만약에 장거리를 안 다니신다면 얘는 정말 한 달에 한 오만 원 이내로도 탈 수 있지 않을까?
예, 맞습니다. 거의 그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쵸. 그 정도? 네.
비엠더블유에서 지원해드리는 충전카드 백육십만 원짜리를 드리는데 진짜로 많이 쓰시는 분들이 일 년에 십오, 십오만 원에서 이십만 원 정도 쓰신다고 하시더라고요.
팔 년이요? 네.
보증기간이 팔 년에 이십만 킬로미터까지 대폭 증가를 했어요.
코오롱 모터스에서 추가적으로 뭔가 더 해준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 스마트 케어라는 상품이 나왔는데
어.
그 신차 교환 프로그램이 또 이 년 동안 또 밴티지 코인이라고 백만 원의 혜택을 받으실 수 있는 거예요.
가요? 아, 할인이 많네요.
어, 할인 많습니다.
아, <laughs> 실제 구매가는 어떻게 되죠?
실제 구매가는 차량 가격은 팔천사백이십만 원이고요. 지금 할인이 최고입니다.
네.
오삼공이에서 조금 단점이라면 단점인 게 있는데 하이브리드 모드에서는 운전석으로 문을 열면 시동이 자동으로 꺼집니다.
네? 네.
운전석에서는 내리시면 안 돼요. 물 사러 갈 때는. 여자친구 보내시.
이제 오삼공이를 구매하려고 망설이시는 분들 가격 비교 많이 하실 것 같은데 저희 카빌리지 내에서도 아래쪽에 어, 링크 있으니까요. 이 링크 통해서 가격 비교 많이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거기에다가 리스와 렌트를 같이 하시게 되시는 분들은 또 추가 혜택도 있다고 하니까요. 그 부분들까지도 잡아가시면 좋겠네요. 인사드릴게요. 안녕.
뭐 안녕히 저기 한번 갔다 와야지.
저는 못합니다.
아니 이게 뭐가 좋은 거야?
꺼지면 다시 켜라.
물 사러 갈 때 시동 켜놔야 됩니다. 무조건. 너무 덥지 않습니까? 에어컨을 켜놔야 되지 않습니까?
그거 혹시 저 땅콩 튀겨줘요? 아니 아니라 팝콘. <laughs>
오, 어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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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서요. 어, 대표님!